네, RPM 87쪽에 616번 문제입니다. 3차 방정식의 근과 계수의 관계에 대한 문제죠. 그래서 당연히 처음 봤을 때 알파 플러스 베타 플러스 감마는 5다 써놓고, 알파 베타 플러스 베타 감마 플러스 감마 알파는 9다. 그 다음에 알파 베타 감마는 5다. 자, 이렇게 세 가지는 기본적으로 이제 써놓고 출발을 해야 되는 거고, 근데 이제 이 분수를 있는 그대로 이 상태에서 통분시켜가지고 풀면요, 분자가 상당히 복잡해지죠. 그래서 얘를 먼저 살짝 사용을 해줄게요. 얘를 사용을 해준다는 얘기는 알파 플러스 베타를 5 마이너스 감마 이렇게 쓸 수 있잖아요. 똑같은 방식으로 그러면은 베타 플러스 감마는 5 마이너스 알파 이렇게 쓸 수 있고, 그쵸? 그 다음에 알파 플러스 감마는 5 마이너스 베타 이렇게 쓸 수 있죠. 그래서 요렇게 해가지고 요거를 이제 요 식에다가 그대로 적용을 시켜주면 요 식이 어떤 모양이 되냐면 알파분의 5 마이너스 알파 더하기 베타분의 5 마이너스 베타 더하기 감마분의 5 마이너스 감마 요런 모양이 됩니다. 그쵸? 그럼 이렇게 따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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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써보시면 일단 알파분의 5 플러스 베타분의 5 플러스 감마분의 5 이렇게 되고, 여기 마이너스 1, 마이너스 1, 마이너스 1에서 마이너스 3이 뒤에 붙는 이런 꼴이 되겠죠. 그럼 이렇게 바꾸면 맨 처음 모양에 비하면 통분했을 때 훨씬 간단해요. 알파, 베타, 감마로 통분시켰을 때 5로 묶고요. 요 안에서 이제 둘씩 곱해진 애들이 나올 테니까 알파, 베타 플러스 베타, 감마 플러스 감마, 알파 이렇게 됐습니다. 그쵸? 그리고 끝에 마이너스 3. 자, 그럼 다 알고 있는 값들이니까 집어넣어주면 5분의 5 곱하기 9가 되죠. 그리고 마이너스 3이니까 이렇게 지워지고 답은 6이 되겠네요. 네, 1번입니다. 네, 617번 문제입니다. 자, 요거는 이제 <clears throat> 일단 그 표준 풀이로 설명을 해주면 요거하고 그러니까 근과계수 관계를 일단 써놓자는 얘기죠. 요거 그 다음에 요거 플러스 아이고 요거 알파 그러면은 플러스니까 4, 그 다음에 알파 베타 감마가 9. 자, 이렇게 세 개를 이용해서 요거의 값을 구하는 거니까요. 얘를 이제 전개시킨다라고 생각해 보시면 되겠죠. 그럼 얘를 전개시키면 1, 그 다음에 마이너스 하고 1 두 개 하고 알파 플러스 베타 플러스 감마 이렇게. 그 다음에 플러스 하고 알파 베타 플러스 베타 감마 플러스 감마 알파 이렇게. 그리고 마지막에 마이너스 알파 베타 감마. 이렇게 전개가 될 겁니다. 그죠? 그럼 여기다가 이제 하나씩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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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집어넣어 주면 되니까 1 마이너스에 플러스로 바뀌고 3 플러스 4 마이너스 9 해가지고 답은 마이너스 1인데요. 근데 여기에 약간 이제 이런 풀이도 있다라고 한 가지를 보여주면 이 3차 방정식의 세근이 알파, 베타, 감마다라는 걸 우리가 이렇게도 생각할 수 있지 않나요? 그럼 이 3차 방정식을 내가 인수분해를 했을 때 x 마이너스 알파, x 마이너스 베타, 그리고 x 마이너스 감마 이렇게 되잖아요. 이렇게 인수분해가 됐으니까 세근이 알파, 베타, 감마인 거잖아요. 그러니까 다시 말하면 여기 이 밑줄 그은 요 3차식이랑 여기 써져 있는 요 괄호 3개짜리 요 식은 같은 식인 거죠. 그래서 내가 이 식을 fx라고 잠깐 이름을 붙여보면 이 식도 역시 fx라는 겁니다. 그래서 뭐 어쨌다는 거냐면, 자, 이 식을 fx라고 봤을 때 문제에서 찾으라고 한 얘가요, F1 아닌가요? 그죠? 요 식에다가 x자리에다가 1 집어넣은 게 얘잖아요. 그러므로 이 문제의 답은 f1의 값과 같을 거고, f1의 값이라는 건 얘가 f1이니까요. 여기다가 1 집어넣어서 1 플러스 3 플러스 4 마이너스 9 이렇게 해서 마이너스 1이다 라고 이렇게도 찾을 수 있습니다. 그래서 이 과정을 완전히 숙지하고 있다면 이 모양을 딱 봤을 때 어? 이거 1 넣으면 답인데? 하고 바로 1 넣어서 답을 찾는 요런 풀이도 가능하다라는 거예요. 네, 618번 문제입니다. 이거는 뭐 물론 근과계수 관계로 시작은 하지만 사실 근과계수보다 곱셈 공식 변형을 안 까먹고 잘 기억하고 있냐, 그게 더 중요한 문제가 되겠죠. 자, 그래서 일단 기본적인 것들 쓰고요. <clears throat> 요게 마이너스 3 알파 베타 플러스 베타 베타 감마 플러스 감마 알파, 요게 마이너스 5 알파 베타 감마가 마이너스 1. 자, 이걸 이제 기본으로 해서 푸는데 요놈의 값을 구하라 그랬으니까요. 얘를 일단 통분시켜야 되겠죠. 통분시켜 보면은 알파 베타 감마의 제곱이 분모에 있을 거고요. 분자는 이제 여기 두 개씩 곱해지는 거니까요. 베타 감마의 제곱 플러스 알파 감마의 제곱 플러스 그 다음에 알파 베타의 제곱. 자, 이렇게 써집니다.
그러면 요건 이미 알아요. 요건 이미 알고 알파, 베타, 감마가 또 마이너스 1이었기 때문에 이거 그냥 1입니다. 그죠? 분모는 1이니까 이거 그냥 1이니까 크게 신경 쓰지 않고 분자만 이제 찾으면 되는 건데 이 분자를 우리가 이렇게 바라볼 수 있어야 되겠죠. 알파, 베타 플러스 베타 감마 플러스 <clears throat> 베타 감마 플러스 감마 알파 이것의 전체 제곱에서 마이너스 2배의 알파 베타 감마 괄호 알파 플러스 베타 플러스 감마. 선생님 이게 갑자기 어디서 튀어나왔습니까? 이렇게 얘기할 수 있는데 여러분이 다 알고 있는 공식에서 변형한 겁니다. a제곱 플러스 b제곱 플러스 c제곱이 이렇게 바뀌는 건 다 알잖아요. 이건 기본적인 곱셈 공식 변형이니까. 자, 이렇게 되죠? 아이고. AB 플러스 BC 플러스 CA 이렇게 되잖아요. 자, 여기다가 이제 우리가 어떻게 볼 거냐면 이 A 대신에 순서를 요걸로 이렇게 하는 게 편하겠죠? 알파 베타 넣어주고 그 다음에 B 대신에 베타 감마 넣어주고 그 다음에 C 대신에 요거 감마 알파를 넣어준다 라고 생각하면, 그러면 이제 요쪽 부분이 요쪽 부분과 정확히 매칭이 되고 이 뒷부분이 어떻게 되냐면 뒷부분이 마이너스 2 한 다음에 자, 요 지금 색칠된 거를 둘씩 곱하는 거잖아요. 둘씩 곱하면 얘랑 얘랑 곱했다고 생각해보면 베타만 두 개입니다. 그래서 알파, 베타 제곱, 감마 이렇게 되고요. 또 그 다음에 또 뭐 이렇게 두 개 곱했다 그러면은 이번에는 알파만 두 개죠. 알파만 두 개니까 알파 제곱, 베타, 감마 이렇게 되고요. 그 다음에 마지막으로 이렇게 둘이 곱했다 그러면은 감마만 두 개니까 알파, 베타, 감마 제곱 이렇게 됩니다. 그래서 이 부분에서 공통인수로 알파, 베타, 감마를 하나 앞으로 꺼낸 겁니다. 네. 알파, 베타, 감마를 앞으로 꺼내니까 여기 알파, 베타, 감마가 짠 나오고 남아있는 것들 써보니까 각각 하나씩 남아있는 이런 구조가 되는 거죠. 그죠? 네, 그래서 문제에서 찾으라고 한 것을 우리는 이렇게 변형을 할 수가 있고요. 여기까지 변형이 됐으면 끝났어요. 이제 집어넣으면 돼요. 얘가 마이너스 5니까 25 마이너스 2에다가 곱하기 자, 알파 베타 감마 마이너스 1이고요. 거기다 또 곱하기 플러스 플러스 하면 마이너스 3입니다. 자, 이렇게 되니까 결과적으로는 25 마이너스 6이 되겠네요. 그쵸? 25 마이너스 6이면 답은 19가 되겠습니다. 네, 619번 문제입니다. 우리가 2차 방정식에서도 그렇지만 두 근 사이의 어떤 비율 관계나 뭐 얼마 차이 난다 이런 관계가 주어지면 알파, 베타, 감마라는 세 개의 문자를 동원하지 말고 더 적은 문자, 하나의 문자로 표현하는 거거든요.
지금도 세 근의 비가 1대 2대 3이다 라고 했으면 알파, 베타, 감마가 아니라 알파, 2알파, 3알파 이렇게 알파라는 문자 하나만 가지고 이 3차 방정식의 세 근을 우리는 표현할 수 있게 되는 거죠. 그죠? 그러면은 세 근의 합이 알파랑 2알파랑 3알파 이렇게 더하는 게 우리가 평소에 알파 플러스 베타 플러스 감마라고 썼던 그겁니다. 그래서 베타랑 감마 대신에 2알파와 3알파가 그 역할을 해주고 있는 거죠. 자, 그럼 얘는 근과 계수의 관계에 의해서 마이너스 12가 되겠죠. 그럼 벌써 여기서 알파 나왔네요. 그죠? 6알파가 마이너스 12니까 알파가 마이너스 2가 될 거고, 그럼 이 문제의 세 근이 마이너스 2하고 마이너스 4하고 마이너스 6하고 이렇게 되겠네요. 그쵸? 자, 그럼 뭐 근과 계수의 관계로 풀었으니까 계속 근과 계수를 써볼까요? 자, 그러면 두 번째 근과 계수의 관계는 둘씩 곱한 거잖아요. 이렇게 둘 곱하고 둘 곱하고 둘 곱하는 거니까 이렇게 하면 8이고요. 이렇게 하면 24. 그 다음에 이렇게 하면은 12. 자, 이것이 둘씩 곱한 합이니까 여기서 뭐랑 같냐면 A하고 같겠죠. 그쵸? 아, 그래서 A는 44가 되겠네요. 그쵸? 44. 자, 그 다음에 마지막으로 세근의 곱이니까 세근의 곱 셋이 싹 다 곱해버리면은 마이너스 48이 되겠죠. 자, 얘는 뭐랑 같냐면 마플마니까 마이너스 B랑 같을 거고요. 그러면 B값은 48이 되겠죠. 네, 그래서 요렇게 두 개를 더하세요 라고 했으니까 이 문제의 답은 92가 되겠습니다. 그래서 핵심은 이런 관계가 주어져 있을 때는 한 문자로 세 근을 표현한다. 네, 그게 포인트가 되겠습니다. 네, 620번 문제입니다. 자, 얘도 이제 근과 계수의 관계로 시작하는 문제니까 이것부터 써놓을게요. 알파 플러스 베타 플러스 감마는 마이너스 3이고요. 알파 베타 플러스 베타 감마 플러스 감마 알파는 마이너스 2고요. 알파 베타 감마는 1입니다. 자, 이걸 이용해서 우리는 뭘 찾고 싶냐면 얘네 셋, 얘네 셋의 합과 얘네 셋의 둘씩 곱한 합과 얘네 셋의 곱을 찾고 싶어요. 그러니까 우리가 찾고 싶은 것을 먼저 써놓으면, 자, 알파분의 1 플러스 베타분의 1 플러스 감마분의 1. 자, 이게 얼마인지 궁금하고, 그 다음에 알파 베타분의 1 더하기 베타 감마 분의 1 더하기 감마 알파 분의 1. 자, 얘가 두 번째로 궁금하고, 마지막으로 알파 베타 감마 분의 1. 자, 얘까지. 이렇게 세 가지가 궁금한 상황입니다. 이 세 가지만 있으면 그게 곧 A, B, C를 알려줄 테니까. 그쵸? 제일 쉬운 거부터 가보면 얘는 얘분의 1이잖아요. 그죠? 얘분의 1이면 그냥 1이 되겠고요. 자, 얘는 통분시켜 보시면, 이렇게 통분시켜 보면은 이게 뭐 하나씩 있을 거 아니에요. 그죠? 알파, 베타, 감마 하나씩 있을 테니까, 자, 1분의 마이너스 3 해가지고 마이너스 3이고요. 자, 얘는 통분시키면 알파, 베타, 감마를 이렇게 통분시키면 두 개씩 곱해진 거니까 알파, 베타, 베타, 감마, 감마, 알파 이렇게 되겠습니다. 그러면 얘는 뭐가 되냐면 1분의 마이너스 2, 네, 이렇게 되겠네요. 자, 그럼 우리가 이걸 가지고 방정식을 써버릴 수 있잖아요. X 세제곱으로 시작하는 방정식이다 이렇게 가정했을 때, 자, 세근의 합, 얘가 세근의 합이니까 요 자리로 들어가는데 부호 바꿔서 들어가죠. 마플마 기억나죠? 마플마. 자, 그 다음 자리로 얘가 들어가는데 이번엔 부호 그대로 가지고 들어갑니다. 그리고 마지막 상수항 자리로 얘가 들어가는데 부호 바꿔서 들어가죠. 그쵸? 마플마 바꿔서 들어가고 그대로 들어가고 바꿔서 들어가고. 자, 그래서 요 방정식이 문제에서 말한 요 방정식이 되겠다. 그래서 a는 2, b는 마이너스 3, c는 마이너스 1이 되겠고요. 다 곱하면은 6인가요? 네. 3번이 되겠습니다. 네, 621번 문제입니다. 자, 여기서도 이제 이 3차 방정식의 세근을 알파, 베타, 감마라고 했으니까 이것부터 써보면 알파 플러스 베타 플러스 감마 얘가 0이죠. 그죠? x제곱의 계수가 0이죠. 그 다음에 알파, 베타 플러스 베타 감마 플러스 감마 알파 얘가 2고요. 그 다음에 알파, 베타, 감마 얘가 마이너스 1입니다. 자, 이걸 가지고 이거를 세근으로 하는 그런 3차 방정식을 찾으라고 했는데, 요거 요렇게 생각하면 어떨까요? 여러분 지금 알파 플러스 베타 플러스 감마가 0인 상황이니까 잘 생각해보면 이 세 개가, 자, 알파 플러스 베타라는 건 요것만 씩 넘기면 마이너스 감마죠. 또 베타 플러스 감마라는 건 베타 플러스 감마, 알파 넘기면 되잖아요. 마이너스 알파. 그 다음에 감마 플러스 알파라는 건 마이너스 베타. 그러니까 이거 세 개를 세 근으로 한다가 아니라 이거 세 개를 세 근으로 하는 3차 방정식을 구해도 된다는 얘기죠. 그러면 우리는 얘네 셋의 합과 얘네 셋의 둘씩 곱한 합과 얘네 셋의 곱이 필요한 거죠. 그럼 이게 편하지 않을까요? 자, 얘네 셋이 더한다. 그러면 마이너스로 묶고 알파 플러스 베타 플러스 감마잖아요. 그럼 이 값은 당연히 0일 거고요. 자, 둘씩 곱한 합이면 사실 둘씩 곱하는 순간 마이너스 다 없어지기 때문에 얘하고 똑같겠죠. 그쵸? 그래서 둘씩 곱한 합은 결국 정리하면 이렇게 될 겁니다. 이렇게 될 거니까 그대로 2라고 쓰면 되겠고요. 자, 얘네 셋이 곱하면 마이너스가 하나 남기 때문에 마이너스가 하나 붙어있는 상태 이렇게 될 테니까 1이 되겠죠.
이렇게 됐습니다. 그럼 우리가 찾는 방정식은 세 근의 합이 0이고 둘씩 곱한 합은 2고 곱이 1인 3차 방정식이죠. 그럼 x세제곱 던져놓고요. 자, 얘가 들어갈 자리인데 뭐 어차피 0이고요. 그 다음 자리 얘가 들어가는데 부호가 플러스 그대로 갖고 들어가죠. 이렇게 들어가고, 자, 마지막에 얘가 부호 바꿔서 들어가니까 이렇게 생기는 3차 방정식, 얘가 답이 되겠습니다. 그래서 맨 처음에 요걸 이용해서 요렇게 바꾸고 가면 조금 더 편하게 갈 수 있고, 안 그러면 얘네 셋을 막 다 곱하고 그래야 되잖아요. 그쵸? 네, 그거보다는 바꿔놓고 가는 게 편하겠다. 네, 87번, 아니, 87쪽에 622번 문제입니다. 3차 방정식 두 개가 등장하고요. 일단 각각의 근과 계수 관계를 써놓으면 알파 플러스 베타 플러스 감마가 얘가 4가 되겠고, 알파 베타 플러스 베타 감마 플러스 감마 알파가 마이너스 1이 되겠고요. 알파 베타 감마가 마이너스 a가 됩니다. 자, 이렇게 세 개 있고요. 자, 또 두 번째 방정식의 근과 계수도 써놓을게요. 두 번째 방정식은 얘네 셋의 합이니까요. 알파 플러스 베타 플러스 감마에다가 1이 3개 더해지니까 3. 이게 이제 세 근의 합인데 그것이 여기서 마이너스 b죠. 자, 그 다음에 이제 둘씩 곱한다라고 생각하면 둘씩 곱하면 어떻게 될까요? 요렇게 둘 곱하면은 알파 베타 나오겠죠. 그리고 비슷하게 또 여기서도 베타 감마 나올 거고 여기서도 알파 감마 나올 테니까 결국은 요게 이렇게 한 세트가 나오고요. 그리고 자, 이렇게 곱하면 요렇게 둘이 곱한다 그러면은 이 안에 플러스 알파와 플러스 베타가 들어가죠. 또 요렇게 둘이 하면은 베타와 감마가 들어가고 요렇게 하면은 알파와 감마가 들어가니까 두 개씩 들어갈 겁니다. 이렇게. 요렇게. 자, 그 다음에 요렇게 둘이 곱했을 때 상수항 1, 여기 상수항 1, 여기 상수항 1이니까 상수항이 3이 되겠죠. 네, 요렇게 정리되고, 자, 마지막으로 얘네 셋이 곱하면요. 얘네 셋이 곱하면 알파, 베타, 감마 나오고요. 그 다음에 알파, 베타 플러스 베타, 감마 플러스 감마, 알파 나오고요. 그 다음에 알파 플러스 베타 플러스 감마 나오고요. 그리고 1 나오고요. 그죠? 이렇게 전개될 거예요. 자, 그래서 요것이 둘씩 곱한 합이니까 요 방정식의 둘씩 곱한 합 C가 되겠고요. 자, 얘는 곱이죠. 요 방정식의 세근의 곱이니까 마이너스 12가 되겠습니다. 자, 이렇게 쫙 써놓고 이제 비교를 좀 해보면 알파, 베타, 감마 더한 게 4였으니까 얘가 4죠. 얘가 4니까 그러면은 마이너스 b가 7이 돼가지고 b 값은 마이너스 7이 되겠습니다.
이렇게 되겠고요. 자, 그 다음에 요 부분이 지금 마이너스 1이죠. 요 부분이 마이너스 1이고, 그 다음에 요 부분이 지금 4잖아요. 요 부분이 4니까 마이너스 1에다가 8 더하고 3 더하고 11 더한 거죠. 그럼 10 되겠죠. 자, C가 10입니다. 그쵸? 자, 그 다음에 요 끝에다가 이제, 자, 얘가 마이너스 A예요. 얘가 마이너스 A고, 그 다음에 얘가 마이너스 1이죠. 마이너스 1이고, 얘가 4입니다. 그러면, 자, 마이너스 A에다가 마이너스 1 플러스 1 없어지고, 플러스 4 한 것이 마이너스 12가 돼요. 그럼 A는 16이 되겠네요. 그쵸? 자, 그래서 A랑 B랑 C랑 다 더하라 그랬으니까 둘이 더하면은 9에다가 19. 네, 19가 이 문제의 답이 되겠네요. 자, 623번 문제입니다. 여기 이제 조금 이해가 잘 되어 있어야지 풀 수 있는 문제인데, 이게 2차 방정식에도 비슷한 형태의 문제가 있었던 것 같아요. 그래서 여기서는 우리가 어떻게 생각하면 편하냐면, 이 식에다가요, 네 부분 지금 요거, 요거, 요거 네 개가 같다잖아요. 그 네 군데다가 전부 다 1씩 더해보세요. 그러면 f1 플러스 1은 f2 플러스 1은 f4 플러스 1은 0이다. 이런 꼴을 만들 수 있어요. 그 다음에 fx에다가 1을 더한 식을 우리가 gx라고 한번 가정해 봅시다. 이렇게 한번 설정을 해볼게요. Fx에다가 1을 더한 식을 gx다. 그러면 방금 썼던 요거를 우리가 어떻게 바꿀 수 있냐면 g1은 g2는 g4는 0이다 라고 바꿀 수 있죠. 그리고 fx가 x제곱의 계수가 1인 3차식이었으니까 거기다가 1만 더해놓은 gx도 똑같이 x제곱의 계수가 1인 3차식일 거예요. 상수만 조금 다른 거니까. 그런데 x제곱의 계수가 1인 3차식인데 이거 지금 gx의 세 근을 알고 있는 거잖아요. 1, 2, 4. 이게 gx는 0이다라는 방정식에, 자, 요 방정식의 세 근이 1, 2, 4입니다. 그죠? 자, 그럼 우리 어떻게 할 수 있을까요? gx라는 식을 찾을 수 있죠. 그쵸? 세 근을 다 알고 있으니까, 자, 이 세 근의 합이 7이고요. 둘씩 곱한 합이, 자, 요렇게 둘 하면 2, 요렇게 둘 하면 8, 요렇게 둘 하면 4니까요. 얘가 14가 되겠죠. 자, 그 다음에 곱, 얘네 세 근의 곱 8이죠.
그럼 됐습니다. x세제곱 던져놓고요. 자, 합자리죠? 합 들어가는데 부호 바꿔서 들어가고, 자, 둘씩 곱한 합자리죠? 부호 그대로 들어가고, 자, 곱자리인데 부호 바꿔서 들어가고, 자, 요렇게 생긴 방정식이 만들어지고, 이 방정식이 바로 지금 gx인 거예요. 이 식이 gx예요. 자, 그런데 fx에다가 1을 더한 게 gx였잖아요. 그럼 거꾸로 gx에서 fx를 찾아가려면 fx는 gx에서 1 뺀 거죠. 그쵸? gx에서 1 뺀 거. 그럼 이게 지금 gx를 나타내는 식이니까 거기서 1 빼주시면은 똑같이 생겼는데 마지막에 상수항 자리만 마이너스 9로 바꿔주면 얘가 fx가 되겠습니다. 자, 그럼 fx는 0이라는 방정식, 여기다가 는 0만 붙여주면 이게 fx는 0이라는 방정식인데, 이 방정식의 모든 근의 곱, 세 근의 곱을 구하라는 얘기잖아요. 그럼 세 근의 곱이면 여기서 가져오면 되겠죠. 그쵸? 근데 얘를 그대로 갖고 오는 것이 아니라 맞불마, 부호 바꿔서 갖고 오는 거니까 답은 9가 되겠습니다.